부처님 말씀 마음의 안식처. 힘든 날에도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마음이 무너질 때도 우리는 부처님의 말씀에서 다시 힘을 얻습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신을 해롭게 하지 않는다. 자신을 밝게 하는 길을 따르라. 당신도 소중한 존재입니다. 남을 위해 애쓰는 만큼 당신 자신도 돌봐야 합니다. 자신을 향한 자비가 세상을 향한 자비의 시작입니다. 미움은 미움으로 씻을 수 없다. 오직 사랑으로만 씻을 수 있다. 세상은 때로 차갑고 거칠지만 우리의 말 한마디, 따뜻한 시선 하나가 그 차가움을 녹일 수 있습니다. 분노가 아닌 연민으로, 상처가 아닌 이해로 세상을 바라보세요. 비우면 채워진다. 멈추면 들린다. 내려놓으면 보인다. 가득 찬 마음에는 새로운 것이 들어올 자리가 없습니다. 무언가를 내려놓을 용기를 내보세요. 그 빈자리에 고요함과 지혜가 들어옵니다. 모든 것은 인연으로 이루어진다. 지금의 만남도 당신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도 다 의미 있는 인연입니다. 그러니 조급해하지 말고 흘러가는 것을 믿어보세요. 오늘도 부처님의 지혜 안에서 당신의 마음이 조금 더 평온하기를 바랍니다. 나무아미타불.